안녕하세요. 귀농 칠 년차 티비 연우엄마입니다. 오늘은 먼저 말씀드린 대로 땅을 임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계속 이제 땅을 임대부터 시작하는 게 좋겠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도시에 살면서 시골 땅을 어디에 가서 어떻게 임대를 해야 될까 막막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좀 말을 장황하게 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꼭 봐주세요. 저희는 그 전국 귀농운동본부 있죠? 그 귀농운동본부 사이트에 보면은 여러 게시판이 있어요. 뭐 품앗이 게시판도 있고 복덕방 게시판이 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그 복덕방 게시판을 통해서 처음 땅을 구하게 됐고요. 거기서 땅이 올라온 거를 보고 봉화에 이제 교육 내려온 길에 안동 가까우니까 들렸다가 뭐 가격도 저렴하고 또 산, 산세 보니까 저는 도시 출신이라 그 풍경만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덥석 결정을 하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일 년 동안 농사를 짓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그 동네에 먼저 귀농하신 분들이 몇 분 계셔가지고 그분들하고 이제 자연스럽게 교류하게 됐어요. 근데 그때 이제 얘기를 듣기를 윗동네에 어느 할머니께서 이제 연세가 너무 많으셔서 아들이 도시로 모시고 가서 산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 할머니께서 농사짓던 땅과 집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그 기회를 통해서 윗동네의 땅과 집을 사서 이사를 했죠. 그래서 저희가 내려오면서 땅을 두 번 구입한 셈이죠. 첫 번째는 그 귀농운동본부 사이트를 보고 저희가 이제 자비 부담으로 해서 구입을 했고요. 두 번째는 윗동네에 이제 땅 오천 평을 구입을 하다 보니까 금액이 좀 나갔었어요. 그때 저희가 이용한 게 한국농어촌공사 농지은행이었어요. 제가 하루는 그 농민신문을 보다가 거기 이제 조그맣게 광고가 난 거를 봤는데 뭐 이공삼공 세대 뭐 농지 지원 사업인가 그런 광고였었어요. 근데 제가 귀농을 서른여덟에 했거든요. 그래서 이공삼공 세대에 어떻게 딱 걸, 맞아 떨어졌던 거예요. 그러니까 일 년 뒤니까 서른아홉에 이제 그 대출을 받은 거죠. 그래서 제가 왜 저희 사례를 말씀드렸냐면은 저도 몰랐는데 한국농어촌공사에서 농지은행이라는 거를 운영을 해요. 그래서 시골에 이제 연로하셔가지고 농사 못 짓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분들이 땅을 농지은행에다가 이제 맡기게 되면은 농지연금처럼 이제 돈을 받으시, 받게 되는 거고, 그리고 농어촌공사에서는 이제 농지가 필요한 사람한테 임대를 해주거나 임대를 해주는 사업인 거죠.
그래서 내가 임대할 땅을 어떻게 구하는가, 뭐 여러 가지 경로가 있겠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한국농어촌공사에서 운영하는 농지은행입니다. 농어촌공사에서 저 이공삼공 세대가 아니어도 어, 농자금 대출이 된대요. 그러니까 농지 구입 대출이 된대요. 근데 초보자는 안 되고 영농 경력이 삼 년 이상 돼야지 대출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대신 초보자한테 임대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개인 간에 이제 도지 얻는다고 그러죠. 밭을 임대하면은 기간이 뭐 일 년 단위인가 삼 년 단위가 좀 짧아요. 그리고 내가 농사를 열심히 짓고 있다가도 주인이 뭐 어떤 이유로 이제 땅 돌려달라 이러면은 돌려줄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농지은행을 통해서 임대를 하면은 좋은 게 기간이 최소 오 년이에요. 그러니까 오 년은 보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기간이. 그래서 최장 오, 아, 최소 오 년 이상 그 기간은 내가 농사만 짓겠다고 하면은 뭐 제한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도지세라고 그러죠. 농지를 임대하는 비용도 시세보다는 훨씬 저렴하다고 합니다. 이게 농지은행의 어떤 수익을 위해서 하는 수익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개인 간의 도지를 얻는 것보다는 훨씬 저렴하게 기간도 오 년 이상 장기간 확보를 받으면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땅만, 괜찮은 땅만 구할 수 있다고 하면은 농지은행을 통해서 임대하는 게 제가 보기에는 최적의 조건일 것 같아요. 요즘 시대가 좋아져서 사이트에 가서 보면 온라인상으로 전국의 땅을 다 볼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농지은행 검색하시면 농지은행 포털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 들어가시면은 전국에 임대 가능한 땅이 나와요. 그, 그 땅들을 검색을 해보시고 본인이 이제 뭐 원하는 땅이 있으시면은 그 땅을 온라인상으로 먼저 접수를 하시면 돼요. 그럼, 그러면 농지은행 측에서 만약에 신청자가 많이 있을 경우에는 나름대로 순위가 있다고 그래요. 그 사이트에 가면 상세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일 순위는 청년 귀농자, 뭐 이공삼공 세대 이렇게 되는데 쭉 뭐 그 다음 이렇게 순위대로 가면은 누구나 그 기회는 있어요. 그러니까 나이 제한 같은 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농지를 임대를 해서 시골에 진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농어촌공사를 적극, 농어촌공사의 농지은행을 적극 추천드리고요. 뭐 이게 제가 경험하기에는 이게 가장 최상의 방법이었어요. 근데 뭐 이것 말고 또 더 좋은 방법도 있을 수는 있어요. 농지은행을 통해서 임대를 하고 임대해서 뭐 삼 년 정도 농사를 지어보다가 그 지역이나 농사가 나한테 맞는다 하면은 그때 땅을 구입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서 역시 농지은행을 통해서 대출을, 대출이 필요할 경우 농지은행을 통해서 대출을 받는다면은 좀 더 좋은 조건으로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어 제가 아까 농지은행에서 그 토지 구입 대출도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대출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